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면서 새벽예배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십 장 우리 함께 같이 찬송하겠습니다. 찬송가 십 장입니다. 찬송가 십 장 우리 함께 같이 찬송합니다. 전능왕 오셔서 주 이름 찬송케 하옵소서. 영광과 권능의 성부여 오셔서 우리를 다스려 주옵소서. 강생한 성자여 오셔서 기도를 들으소서. 택하신 백성을 복 내려 주시고 거룩한 마음을 주옵소서. 위로의 주 성령 오셔서 큰 증거 주옵소서. 전능한 주시여 각 사람 맘에서 떠나지 마시고 계십소서. 성삼위일체께 한없는 찬송을 드립니다. 존귀한 주님을 영광 중 뵈옵고 영원히 모시게 하옵소서. 아멘.
아멘. 오늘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계속해서 마가복음 십이 장 일 절 말씀부터 십이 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칠십오 면에 있는 마가복음 십이 장 일 절 말씀부터 십이 절 말씀까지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이 말씀을 봉독합니다. 마가복음 십이 장 일 절 말씀부터 십이 절입니다. 함께 같이 봉독합니다. 예수께서 비유로 그들에게 말씀하시되 한 사람이 포도원을 만들어 산 울타리를 두르고 즙 짜는 틀을 만들고 망대를 지어서 농부들에게 세로 주고 타국에 갔더니 때가 이르매 농부들에게 포도원 소출 얼마를 받으려고 한 종을 보내니 그들이 종을 잡아 심히 때리고 거저 보내었거늘 다시 다른 종을 보내어 그의 머리에 상처를 내고 능욕하였거늘 또 다른 종을 보내니 그들이 그를 죽이고 또 그 외에 많은 종들도 더러는 때리고 더러는 죽인지라. 이에 한 사람이 남았으니 곧 그가 사랑하는 아들이라. 최후로 이를 보내며 이르되 내 아들은 존대하리라 하였더니 그 농부들이 서로 말하되 이는 상속자니 자 죽이자. 그러면 그 유산이 우리 것이 되리라 하고 이에 잡아 죽여 포도원 밖에 내던졌느니라. 포도원 주인이 어떻게 하겠느냐? 와서 그 농부들을 진멸하고 포도원을 다른 사람들에게 주리라. 너희가 성경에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나니 이것은 주로 말미암아 된 것이요 우리 눈에 놀랍도다 함을 읽어보지도 못하였느냐 하시니라. 그들이 예수의 이 비유가 자기들을 가리켜 말씀하신 줄 알고 잡고자 하되 무리를 두려워하여 예수를 두고 가니라. 아멘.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큰 축복과 은혜가 우리 교회와 성도님들의 가정 그리고 우리 모든 자녀들에게 늘 충만하시기 바랍니다. 요즘 우리는 환경 문제 때문에 불편함을 감수하고서라도 땀과 수많은 노력을 기울여 환경 문제, 기후 문제를 좀 더 늦춰보려고 애를 쓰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의 실생활 속에서 우리는 조금이나마 환경을 살리기 위해 쓰레기를 버리는데도 매우 매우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재활용을 따로 버리고 있습니다. 재활용 쓰레기는 말 그대로 버리는 것이 아니라 재활용해서 새로운 물건으로 만들어 사용합니다. 썩지 않는 플라스틱은 녹여 다른 제품을 만들고, 종이는 다시 모아 재생용지로 만들어 사용하고, 병이나 알루미늄 역시 다른 제품으로 새롭게 거듭나 재활용을 많이 활용하여서 이 망치는 쓰레기를, 우리는 이 환경을 망치는 쓰레기를 줄이고자 합니다.
사실 쓰레기란 쓸모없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것은 비단 물건에만 사용되는 건 용어가 아니라 사람에게도 가끔 우리는 사용합니다. 사회적으로 볼 때 암적 존재가 있습니다. 이 사람들을 보고 우리는 쓰레기 같다고 이야기합니다. 쓰레기 같은 사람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쓰레기라는 단어는 이 사람에게도 적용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혹시 이 쓰레기를 버린다고 하면서 아주 중요한 물건을 버리신 적이 있으십니까? 우리는 가끔 그런 일을 경험합니다. 돈이 많이 든 지갑, 고가의 귀걸이나 반지 이렇게 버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도 그랬습니다. 아주 이런 큰 실수를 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세상의 모든 만물을 구원하시게 오신 예수님을 아무 쓸모없는 돌처럼 버리고 말았습니다. 오늘 본 말씀 십 절 말씀에 정확하게 말씀합니다. 주님을 아무 쓸모없는 돌로 여겨서 버렸다고. 하지만 주님은 버림을 받았으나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셨다, 반전을 이루는 말씀을 오늘 해주고 있습니다. 머릿돌이란 건물의 기초공사를 다 마쳤을 때에 연월일을 새겨놓고 고정하여 기념하는 돌입니다. 그래서 건축에 있어서 매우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갖고 건물의 중심 돌이 될 뿐만 아니라 건물이 완성된 후에도 그 중심 혹은 이 건물이 얼마나 오래되었는지를 가르쳐주는 역할을 해주는 건축에 있어서 매우 매우 중요한 돌이 바로 머릿돌입니다. 사람들은 아무 쓸모 없다고 쓰레기처럼 버려버렸지만 실상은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시겠다, 아주 중요한 많은 사람들의 귀감이 되겠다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귀하게 여기시고 구원의 시작이며 구원의 통로이며 구원이라고 하는 이 건물, 이 하나님 나라의 기초가 되며 머릿돌을 예수님으로 삼아 주시겠다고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머릿돌이 되신 예수님을 발견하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구원을 얻고 우리의 삶의 구원의 삶의 기초를 삼아야 한다는 것을 오늘 본 말씀을 통해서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것을 위해서 하나님은 오늘 본 말씀 일 절 말씀부터 구 절 말씀에 포도원 농부에 관한 비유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잘 아는 비유입니다. 땅 주인이 포도원을 세 농부들에게 세를 주고 타국에 떠났습니다. 그리고 추수할 때가 되어서 계약한 대로 소출에 얼마를 받기 위해서 종을 보냈습니다. 그런데 보내는 종마다 속속들이 잡아 죽이거나 때려서 거반 죽게 되어서 빈손으로 보냈습니다. 농부들이 얼마나 사악했는지 그들을 죽이거나 보내면 이 땅이 내 것이 될 것이다 라고 생각했나 봅니다.
주인은 계속해서 종을 보냈지만 이와 같은 일들이 반복해서 일어났습니다. 결국 땅 주인은 주인의 아들을 보내면 농부들이 존대해 줄 것이다 라고 생각하여 보냈습니다. 그런데 농부들은 주인의 아들 상속자를 죽이면 포도원이 나의 될 것이다 라고 확신하고 아들마저 죽여 포도원 밖에 내어 던져 버렸습니다. 쓰레기처럼. 이 사실을 알게 된 주인은 결국 포도원에 들이닥쳐 이 농부들을 다 진멸해버리고 다른 농부에게 세를 내어주었다라고 비유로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이 비유의 말씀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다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무엇을 말씀하시고자 하는지 우리는 다 알고 있습니다. 주님이 보낸 종들은 선지자들과 예언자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야 구원을 얻는다고 선포했으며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예언을 했으나 결국은 외면당하고 죽임당한 사람들, 결국 주인의 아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그에게 보내셨지만 이 또한 십자가의 죽임을 당할 것이다 라고 하는 비유의 말씀을 해 주셨다는 것, 우리는 다 그 의미를 알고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 주, 우리 주님은 우리로 인하여 버림받은 돌이 되셨습니다. 하지만 사실은 반전입니다. 버림받은 돌이 아니라 오히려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셨다. 우리 하나님께서 머릿돌로 삼아 주셨다. 구원에 있어 가장 기초석이며 구원에 있어 머릿돌이 되게 해주셨다라고 하는 것을 반드시 기억하셔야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구원이라고 하는 건물은 예수님의, 예수님을 믿는 믿음의 터 위에 세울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주님을 외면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 주님의 구원의 손길을 거절해서도 안 됩니다. 주님을 외면하고 거절하는 것은 결국 아무 쓸모 없는 것이라 하여 쓰레기처럼 버리는 것, 예수님을 버리는 것과 똑같은 일입니다. 우리 생명, 영생의 가장 중요한 길과 핵심을 버리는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본 말씀 십일 절 말씀 보면 아무리 사람들이 예수님을 쓸모없는 돌처럼 버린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은 머릿돌 삼아 주신다는 것을 예언자들을 통해 하신 말씀 읽지 못했느냐고 오히려 반문하고 계십니다. 우리 주님이 스스로가 어떤 분이심을 분명하게 밝히고 계십니다. 사람들은 갈릴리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나오겠느냐고 비아냥거립니다. 기적을 베푸며 이적을 베풀 때마다 귀신의 힘을 빌려서 내쫓은 것이라고 손가락질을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그 뜻을 가르칠 때마다 놀랄 뿐 외면하고 믿지 아니하고 거절해 버렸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에게 쓰레기처럼 버림을 받았지만, 쓸모없는 돌처럼 버림을 받았지만 하나님은 우리 주님을 구원의 머릿돌 삼아 주셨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무리 우리가 예수님을 구원자가 아니라고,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라고 부인하고 외면해보지만 여러분, 그 우리는 그 진리가 아닙니다. 아무리 우리가 부인해보지만 실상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예수님을 예수님이 아니라고 해보십시오. 눈 가리고 아웅하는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심지어 십이 절 말씀처럼 주의 말씀에 마음이 찔려 죽이고자 하는 다른 사람들과 다를 바가 무엇이겠습니까? 예수님을 쓰레기처럼 버리는 자, 아무 쓸모없는 돌, 돌이라고 생각하여 버리는 사람들과 다른 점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아무리 우리가 부인하고자 한들 우리 주님은 우리를 구원하실 주님, 오직 구원 그 한 길 예수님이라는 것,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그리스도라는 것, 여러분 이건 변함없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주님을 내 삶과 구원의 머릿돌 삼으셔야 합니다. 기초로 삼으셔야 합니다. 내 삶의 중심을 삼으셔야 합니다. 더 이상 외면하거나 거절해서도 안 됩니다. 오히려 우리는 주님을 믿고 구원을 얻어 영생의 복을 누릴 뿐 아니라 이 땅에서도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 아래 살아갈 수 있는 원동력이 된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머릿돌이신 주님을 반드시 우리는 마음의 머릿돌로 삼으셔야 합니다. 그렇지 않는다면 우리가 예수를 버린 것처럼 보이지만 실상은 포도원의 주인이 우리에게 와 우리를 멸망시켜 버립니다. 바로 멸망당하는 농부가 우리의 모습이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예수를 버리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예수님이 우리를 버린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유일한 구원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삶과 구원의 머릿돌을 삼으시기 바랍니다. 반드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영생을 얻어서 하나님께 구원을 받고 우리의 삶이 복된 삶이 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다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할 때 두 가지로 해서 기도합니다. 첫 번째 기도할 것은 주님, 나의 삶과 구원의 머릿돌이 되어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같이 기도하십시다. 두 번째 기도할 것은 주님, 나와 우리 가정에 하늘의 복과 땅의 복을 허락해 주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하시고, 아울러 이 시간 기도할 것은 우리 가정을 위하여, 우리 자녀들을 위하여 우리 함께 같이 기도하시고, 또 내게 허락하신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